안녕하세요, 하노이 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새벽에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언제 오든 여행객을 반갑게 맞이하는 통쥬이탄 거리인데요. 하노이 유일의 24시간 영업이 가능한 곳입니다. 가끔 부부싸움하고 갈곳 없을 때 오기 딱 좋은 곳이기도 하답니다. 앞서 설명해드렸던 하이바쯩 거리에 이어 이 거리에도 이름이 있는데요. 팅듀이탄 거리입니다. 과거 길 안쪽까지 오토바이가 들락거렸었는데 이제는 오토바이는 잠시 길 밖에 주차를 해주시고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벽이니 마치 한가한 거리처럼 보이지만 이 거리는 주말에는 발디딜 틈 없어진답니다. 전 영상을 편하게 찍으려고 일요일 새벽에 잠깐 왔어요. 우선 길이름 주인공에 대하여 안내해드려야겠죠. 통주이탄 그는 누구인가? 통주이탄은 19세기 베트남의 학자이자 애국지사입니다. 그는 1875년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응우옌 왕조의 관리로 일했지만 프랑스 식민 침략으로 혼란스러운 시국에 관직을 내려놓았습니다. 이후 프랑스 식민 통치에 대한 독립운동으로 베트남 북부 타인호아성에서 반란군을 이끌며 프랑스 식민군에 격렬히 저항했습니다만 1892년 체포되어 처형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헌신은 베트남 독립운동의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 현재 그의 고향과 하노이 거리 이름에 새겨져 기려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거리는 그의 이름보다 카페 이름이나 기찻길로 더욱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택시를 타거나 구글 지도를 찾을 때에도 카페 이름을 찾는 게 더 쉬울 정도입니다. 통주이탄 거리의 카페와 포장마차 풍경을 구경하며 걷다 보면 점프 거리와 만나게 되는데요. 여행 인스타에 많이 나오는 장면 있잖아요. 기차가 아슬아슬하게 지나가던 장면. 그 기찻길 되겠습니다. 점프 역시 베트남 위인 중 한 명의 이름인데요. 아주 오래된 위인은 아니지만 베트남 근대사의 중요한 인물이었다고 하네요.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읽어드릴게요. 하노이 기찻길이 지나는 점프 거리에 점프는 바로 점프 동지를 기리는 이름입니다. 그는 베트남 공산당의 초대 총비서로 베트남 현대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1904년에 태어나 20대 초반부터 혁명운동을 활발히 하던 인물로 1930년 10월 26세의 나이로 인도차이나 공산당의 초대 총비서에 임명되었습니다. 그는 당의 초기 강령과 이론을 정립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프랑스 식민 통치에 맞서 베트남 독립을 위한 공산당의 기반을 다지는 데 지대한 공헌을 그는 1931년 프랑스 식민 당국에 체포되어 심한 고문을 받다가 같은 해 9월 27세의 젊은 나이로 순국했습니다. 그는 죽기 전 투쟁정신을 굳게 지켜라 라는 유언을 남긴 것으로 유명합니다. 점프 동지의 헌신과 희생은 베트남 독립운동의 상징으로 기억되며 하노이를 비롯한 베트남 전역의 많은 거리와 기관에 그의 이름이 붙여져 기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루 종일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통주이탄 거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낮에는 기찻길에서 커피를, 밤에는 로컬 포장마차나 칵테일 바에서 낭만을 즐길 수 있는 통주이탄 거리부터 점프 거리까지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하노이 여행 오면 꼭 가보라고 추천하는 거리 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잠깐 거리 찍으러 온 김에 새로 생긴 미아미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겠습니다. 밤이니까 밀크가 들어간 종류로 주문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인테리어 좀 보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아서 찍을 수가 없네요. 그럼 이곳은 인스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시면 댓글, 아니 낮이든 밤이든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노이여행 도우미 하노이 TV였습니다.